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의 관저 앞 집회에 참석해 참석자들을 격려하였습니다. 윤 의원은 오늘 오전 서울 용산구 한남동 관저 앞 집회에 참여해 "어제, 그저께 나와서 있었지만 여러분의 모습을 지켜보면서 아침에 출근하다 꼭 와야겠다 새벽에 찾아왔다"면서 대통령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모습에 무한 경의를 표한다고 밝혔습니다. 윤 의원은 8년 전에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을 반대했고 제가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윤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하고 있다며 윤 대통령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윤 대통령이 결국 대한민국 체제 그 자체이기 때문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. 윤 의원은 애국시민 여러분들의 거룩한 희생, 소위 말해서 거룩한 피와 땀과 눈물 결정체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이고 정체성이라며 윤상현이 앞장서서 지키기 위해 여러분들과 함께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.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.